존경하고 사랑하는 이백만 도민 여러분, 서동욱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김영록 지사님과 김대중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 그리고 도민의 알 권리를 위해 고생하시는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머니 품 장흥 출신 경제관광문화위원회 윤명희 의원입니다. 새로운 변화와 전남 발전을 염원하는 도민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본 의원에게 전남의 문화, 관광, 도정 현안에 대해 질문을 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코로나 대응 정책의 후유증으로 인해 사십 년 만에 찾아온 초인플레이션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은 세계 경제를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고환율, 고물가, 고금리, 저성장 복합위기로 어지러운 국내의 상황 속에서 주력 산업의 부진과 취업난이 겹쳐 서민들의 생활 여건이 악화되고 낮은 출생률, 대도시로의 인구 유출은 지방을 소멸의 길로 빠르게 몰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악조건 속에서 도민이 행복한 전남을 만들기 위해 생업 현장과 민심을 살피고 지역민과 한마음이 되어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다양한 계층의 지역민 의견을 수렴하는 이른바 지역민이 가려운 곳을 긁어주는 소통하는 도정을 펼치고 계신 김영록 도지사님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저는 김영록 도지사님께 전라남도의 균형 발전 정책과 관련하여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수도권 중심의 중앙 집권적인 성장은 지방을 소멸의 위기로 내몰았으며 그동안 정부는 균형 있는 발전을 위해 다양한 정책을 하였지만 그 성과는 미비했습니다. 이제 지역균형 발전은 지방의 위기 극복 수단을 넘어 국가 존속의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 특히 중남부권은 서부권과 동부권에 비해 상대적으로 발전 수준이 낮고 발전 격차가 많이 확대되어 지역 균형 발전 촉진을 도모하기 위해 천관산을 중심축으로 장흥군 지역발전 사업인 어머니 품 천관산 프로젝트를 반영시켜 본 사업이 적극 추진될 수 있도록 건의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자연 생태계와 자연 및 문화 경관 등을 보존하고 지속 가능한 이용을 도모함을 목적으로 자연공원법을 제정하고 전라남도는 도립공원의 지정관리를 위해 도립공원 관리 조례를 이천삼 년에 제정하였습니다. 우리 장흥군에는 호남의 오 대 명산 중 하나인 명승 천관산이 있습니다. 기암괴석과 어깨, 억새 군락, 정상부에서 조망할 수 있는 다도해 경관, 붉은 동백숲 등 다양한 아름다운 모습을 지녀 천구백구십팔 년에 도립공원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천관산 동백숲 최대 규모 군락지를 사진으로 보시겠습니다. 이천 년에는 산림유전자원보호림으로 지정되고 단일 수종 최대 규모 동백군락지로 이천칠 년 한국 기네스에 등, 등재되었으며 이천이십일 년에는 국가지정문화재로 명승 제백십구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다음은 정안사 공해태후 탄신지를 사진으로 보시겠습니다. 고려 무신정권 시대 왕권을 지킨 왕비로 오늘날 장흥이라는 지명을 잇게 한 고려 십칠 대 인종의 비인 의종, 명종, 신종의 어머니인 공해태후 탄신지로 위대한 어머니 공해태후의 역사성과 어머니 정신을 향유하는 테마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문인들이 메시지를 작품을 천관산 지역에 있는 자연석을 활용하여 문학비에 새긴 천관산 문학공원과 천관문학관에는 문학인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듯 천관산은 빼어난 명승지로 지정되어 주목받은 명산이라는 사실 외에도 다양한 산림, 역사, 문화 자산의 보고라는 점에서 장기적인 사업 발굴과 콘텐츠 개발이 꼭 필요합니다. 그동안 전라남도 지정문화재로 보존의 당위성에만 중점을 두어 문화재 활용을 통한 경제적 가치와 지역 자원으로서의 새로운 가치 창출이 많이 미흡하였습니다. 탁월한 경관 자원을 감상하고 향유하기 위해 명승문화재로 보존되는 한편 이용의 가치도 동시에 충족되어 역사, 문화, 인문학적 자산의 체계적인 보존 개발을 통해 누구나 찾고 싶은 새로운 문화관광 명소로 탈바꿈시켜 나가기 위해서 풍부한 자원을 바탕으로 천관산 관광 발전을 견인할 어머니 품 천관산 프로젝트 사업 내용에 대하여 간략히 설명드리기 전에 천관산 동영상을 감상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문화관광해설사 이혜순입니다. 천관산은 기암괴석이 하나님의 면류관처럼 보인다 하여 천관산이라 이름 지었습니다. 천관산은 지리산, 내장산, 능가산, 월출산과 함께 호남의 오 대 명산으로 불리우며 노령산맥의 한자락으로 남해를 안고 우뚝 솟은 해발 칠백이십삼 미터의 산입니다. 천관산에 위치한 장천재는 전라남도 유형문화재 제칠십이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곳 장천재는 팔 계단의 석재로 높은 기단을 잃고 H형 평면에 정면 양각의 누각형을 하고 난간을 둘렀으며 지붕은 중간 우동의 곡선이 양편 날개의 지붕의 높이와 같게 하였는데 전면에서는 팔자형 팔각 합각을 이루고 있으나 배면에는 맞배 지붕 형식을 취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천관사가 번성했을 때는 팔십구 암자를 거느렸고 천여 명의 대중이 운집해 수도 정진하였으며 당나라 승려들도 이곳에 와서 불도를 닦고 돌아갔다는 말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탑산사는 천관산의 동쪽에 자리하고 있으며 규모는 작지만 신라 애장 때 창건한 사찰입니다. 천관산의 이름은 천풍, 지제, 불두 등으로 불렸고 천관산 정상으로 가는 길엔 많은 봉우리를 만날 수 있습니다. 부처님 모습을 닮은 불영봉, 전일산 봉수대와 직접 연결하는 천관산 봉수대가 있는 연대봉에서 억새가 피어있는 군락지를 지나 대장봉에 이르면 한의대가 있으며 그 주변으로는 다도해 경관이 펼쳐지며 맑은 날에는 제주도 한라산까지 관망할 수 있습니다.
네, 동영상을 잘 감상하셨습니까? 예, 그래서 천관산을 개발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 천관산이 지닌 역사, 문화, 인문학적 특별한 자산을 결합하여 어머니 정신을 향유하는 테마공원과 연계하여 세계에서 유일한 어머니 전시관 조성 및 공해태후 역사 자원화 사업으로 정안사를 관광 자원화하는 방안을 추진코자 합니다. 두 번째로 목재 댓글 이용해 천관산 명품 탐방로 조성 사업입니다. 도립공원에서 정안사, 천관산 휴양림까지 칠 킬로미터 구간에 천관산 등산과 더불어 트레킹을 할 수 있는 명품 생태 탐방로 등을 조성하여 탐방객 방문을 유도하기 위한, 위함입니다. 세 번째로 동백, 가시나무, 구실 잣밤나무 등 난대 수종 조림을 통해 지구온난화 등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난대 수림 조성 사업입니다. 도립공원 내 장흥군 간산읍 농안리에서 방촌리 일원에 지속가능한 산림자원 육성, 동백테마 생매, 생매, 생태벨트 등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네 번째, 천관산 문학 시비 및 돌탑공원 확대 조성 사업입니다. 장흥군 대덕읍 천관문학공원 일원에 오래된 문학 시비 및 돌탑 경관을 정비하여 문학의 고장 장흥을 널리 홍보해 나갈 계획입니다. 다섯 번째, 보행 산책로 및 천관산 문학공원 야간 경관 명소화 사업입니다. 야간 산행 등 활동 인구가 증가함에 따라 야간에도 안전하고 쾌적하게 천관산을 이용할 수 있도록 야간 경관을 조성하여 관광객들의 체류 시간을 증가, 증가를 도모하는 관광 코스를 개발하고자 합니다. 여섯 번째로 장흥군 대덕읍 안양읍 안양면 해진면 일원 노후화된 문학길 리뉴얼 사업입니다. 노후된 문학길의 정비와 더불어 문학작품 속 장흥이 배경지가 된 곳을 여행할 수 있도록 코스를 구성하고자 합니다. 일곱 번째, 천관산 이야기 숲길 조성 사업입니다. 단절된 등산로를 연결하여 천관산 순환 일주를 가능케 하고 천관산 옛길 복원 및 남방불교 사찰 순례길을 조성하는 내용입니다. 여덟 번째, 쌍방향 체험형 팔십구 암자 사이버 복원 사업으로 불교 전성기에 팔십구 암자에서 천여 명의 승려가 수도한 한국 불교의 태동지인 천관사를 현대적 기술로 사이버 복원할 계획입니다.
아홉 번째로 비건 제품 개발 및 채식 체험장 조성 사업으로 최근 탄소 중립 및 동물 보호를 지향하는 등 비건 선호도가 높아지는 추세를 반영하여 장흥군 특산물인 표고버섯과 콩고기를 활용한 비건 제품 등을 개발하는 사업입니다. 지금까지 천관산이 품고 있는 다양한 강점과 기회 요인을 도출하여 실현 가능한 어머니품 천관산 프로젝트 관련 아홉 가지 사업 계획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천관산권 관광발전 계획이 계획에 머무르지 않고 탄탄하게 실행에 옮겨진다면 전라남도의 관광객 유입과 지역 상권 활성화 등 지역 균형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본 의원이 지사님께 요청드립니다. 어머니품 천관산 프로젝트는 천관산이 단순히 도립공원 지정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고 전라남도의 많은 관심과 적극적인 투자를 통해 경제적, 문화적 인프라를 구축하고 관광, 휴양 관련 산업의 거점으로서 전라남도의 관광 메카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추진되어야 합니다. 도립공원으로 지정된 천관산을 개발하고 활용하는 사업은 장흥군 혼자서는 결코 이루어낼 수 없습니다. 전라남도의 관심과 지원을 통해 사업의 추진을 위한 기반을 마련하고 준비된 계획을 체계적으로 실행해 나갈 때 비로소 우리가 보유한 자연유산이 빛을 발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본 사업은 전라남도와 장흥군의 지역 균형 발전을 앞당기는 중요한 정책 과제로서 지사님과 공직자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합니다. 관광산업을 통한 일자리 창출과 지방 소멸 대응 및 인구 회복에 주력하고 도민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산업 경제 구조를 만들어 주실 것을 거듭 부탁드립니다. 지난 삼 년간 우리는 코로나 대응 과정에서 지방자치단체의 역할과 재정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적극적인 재정정책이 요구되는 아주 중요한 시기에 장흥 군민의 입장에 서서 군민이 바람을 최대한 반영한 천관산권 관광발전 계획이 지역발전과 행복 전남을 견인하는 도정 역점 시책에 반영되어 개혁안 사업들이 원활히 추진되어 지역발전의 동력을 확보하고 미래 성장을 위한 디딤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명승 천관산은 어머니의 애잔한 감성과 아버지의 뜨거운 열정을 함께 품고 있는 너른 품 같은 산으로 천관산의 특별한 자원을 결합하여 보존할 것은 지키고 새로운 것은 발굴 발전시켜 호남 제일의 휴식과 재생의 명소로 만들고자 하오니 전남의 중남부권에 위치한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물림의향 장흥이 천관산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관광 루트 확충으로 실질적인 전남 관광의 중심부, 관광의 일 번지가 될 수 있는 지사님의 추진 의지 및 향후 구체적인 추진 계획에 대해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오늘 이 생방송을 장흥 구민 전체가 다 시청하고 계실 것을 감안하시어 지사님의 긍정적인 답변을 기대하면서 이만 도정 질의를 마치겠습니다.